할머니께 영어를 가르쳐주느라 약속 시간에 늦은 재한이. 부둣가에서 친구들과 낚시를 하기로 했다. 다행히 친구에게 낚싯대는 빌렸지만 문제가 생겼다.
아, 무서워. 민기야, 물지 않지, 이거? 뭐? 이거, 갯지렁이. 물어. 아, 도와줘. <laughs> 민기야, 나 좀 도와주라. 응.
미끼를 낚싯바늘에 끼워야 하는 난관에 봉착했으니 민기의 도움이 절실한데.
줘, 줘, 줘. 바늘을 줘. 이거 뭐야? 피야?
바닷가에서 산 지 칠 년째지만 이럴 땐 도시에서 온 겁쟁이다.
예, 징그럽고 또 뭐 깨물까봐 그래서요.
친구에게 창피했는지 재한이도 용기를 내서 갯지렁이를 만져보는데
그래. 근데 이렇게 자르는 건 못해.
잡아 당겨봐 한번. 당겨봐. 잡아 당겨 빨리.
입.
당겨. 잘랐잖아. 할 수 있지. 별거 아니지.
어.
<laughs>
이제 갯지렁이는 서슴없이 만질 수 있게 됐는데 또 간이 콩알만해진다.
이거 바다 빠져.
에, 네. 야야, 너 마음대로 올라오면 너 혼나! 나 거의 맨날 마음대로 올라가는데? 야, 누구 배야, 저거?
난 입에 올.
누구 배야? 나도 올라갈까?
친구들과 달리 유난히 겁이 많은 재한이.
아, 이렇게. 이어도 돼?
어. 천천히 와, 천천히. 걸려서 자빠진다. 잠깐만.
보다 못한 민기가 또 구원투수로 나선다.
어, 나올 때도 도와줄 거지?
도와주지 그럼.
친구 배신하기 없다.
나 안 와.
내가 당겨줄.
왔어, 왔어, 왔어. 빨리 가. 넘어, 넘어. 너.
무서워.
무섭다고? 일로 와.
간신히 배에 오르긴 했지만 울렁증이 밀려오는 재한이.
찌렁이를? 민기야는 토할 것 같아.
친구들 옆으로 가고 싶지만 다리가 후들후들 말을 듣지 않으니 이를 어쩌나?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한편 바다 낚시가 취미인 친구들은 여유만만이다.
민지야, 만약 여기에서 빠지면 몇, 얼마나 깊을까?
여기 한 수십, 한 팔 미터 될걸?
어린이, 어린이 못 돌아오겠지, 여기?
어? 빠지면 살려줄 사람 없어.
있어. 있어. 해양 구조대 있잖아, 저기.
저기를 싱가면 되겠네. 너 그거 꼭 잡아 당겨.
키는 제일 큰 친구가 이리도 겁이 많으니 장난기가 발동한 범준이.
가까워도 무서울, 얘한테는 무서울 수 있고 멀어도 무서울 수 있어. 근데 그 겁을, 겁을 갖지 마. 그냥 뛰어. 뛰면 돼. 무조건 뛰면 돼.
<laughs> 만약에 잘못했다.
그러면 빠져.
음, 빠져, 빠지고 빠졌잖아? 그럼 저 바퀴 찝어서 올라오면 돼. 간단해. 한번 해볼까?
낚, 낚시를 하러 오는 게 아니라 게나 이런 거 잡으러 갈 거야.
아,
야나 잘 봐. 시범을 보여줄게. 나 올라왔지?
어.
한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떨어진 것 같아. 이거 한 번 잡아. 어. 건너면 돼.
어, 이거 좀 주저 좀 밀어줘봐.
뛰어, 바보야. 배에서만 겁이 많고 그 바위돌 같은 데 가면요 막 뛰어다녀. 어, 바위돌에서는 겁 없어요. 점, 응, 점프하고 한, 한 오 미터 그쪽, 한 삼 미터 정도 떨어진 데서 막 점프해갖고 넘고.
재한이가.
<laughs>
이번엔 갯바위에서 노는 아이들. 정말 날다람쥐처럼 뛰는 재한이에게 이곳은 놀이터나 다름없다.
범준아, 여기 우리
그럼 내가 차지하면 된다.
어느새 바위돌 정상에 올라가 있는 재한이. 여기선 범준이가 겁쟁이다.
일본인 오지 마.
김원준아, 맞아, 너, 너는 너 일본 사람이잖아.
일본인이야, 올라오지 마라.
난 한국인이다. 여긴 역사다.